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는 광주대학교 입학홍보봉사단 뷰티미용학과에 재학 중인 김유라.
장수웅이라고 합니다.
안녕.
안녕.
저희는 오늘 성덕고에 가고 있습니다.
네.
예. <laughs>
내외로 정지됐어.
그럴 수 있죠, 그럴 수 있죠. 그럼 이따 뵙겠습니다.
예당고등학교에 도착했습니다.
도착했습니다. 항공권은 손을 들어주세요. <laughs> 항공권은 손을 들어주세요.
와우. 와우. 기다려.
아, 진짜. 진짜
기다려.
이거
기다려.
이거 갑질로 고발해야 합니다.
기다려.
저
어허. 어허, 쳐다보는 거.
진짜 킹받아요.
쳐다보는 거 아니야.
기다려. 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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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덕, 네, 네.
저희는
아, 네네네.
예.
네. <laughs> 제가 할게요. 네.
예.
저희는 성덕고등학교 입시 설명회를 끝마쳤습니다.
예. 우와.
와, 오늘도 더운 날씨인데 고생하셨습니다.
다시
네.
정말 고생하셨습니다.
네, 학생들이 또 경청을 잘해줘서 좀 편안하게 했던 것 같아요. 또 마이크, 오랜만에 마이크를 써가지고 목소리를 크게 안 해도 돼서 좀 더 차분하게 발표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어떠셨나요?
저는 학생들이 되게 많아서 일단 너무 신났고요.
네.
제가 워낙 관심 받는 걸 좋아해서.
관종이죠. 네.
<laughs> 아, 근데 그 많은 학생 중에서 뷰티미용과 희망하는 친구가 한 명도 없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서운했다? 약간.
어딘가에는 숨겨져 있을 거예요. 오늘 뭐 신청을 못했을 수, 뷰티 미용학과가 없다고 생각했을 수도 있죠. 네.
이렇게 무더운 날씨에 또 고생하셨고 저희는 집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봐요. 안녕.
안녕.